다음 주에 볼 그 말씀 로마서를 꼭 집에서 몇 번이든 읽으셔서 또 영감을 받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바울이 이제 배를 타고 로마로 이송을 당합니다. 이 배에 탄 사람들이 한 260, 한 5명쯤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군인들도 있고, 이번엔 군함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선, 그러니까 물건을 갖다가 이제 파는, 그러니까 상인들도 있고 군인들도 있고 또 거기에 뭐 선장이나 또 여러 사람들이 같이 타고 운행을 합니다. 근데 겨울에는 바람이 많이 불어요. 얼고 춥고 비가 많이 내리고, 그래서 가는 도중에 이 배가 위험을 처합니다. 막 암초에도 부딪히려고 하고 막 배가 기울기도 하고, 비가 오니까 그 비 때문에 배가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고, 그러다가 그네다라고 하는 그런 섬에 도착을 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우린 더 이상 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여기서 겨울을 나고, 그러니까 한 두세 달만 있으면 이제 겨울이 지나니까 바람도 잦아지고 또 풍랑도 잦아지면 그때 우리가 다시 운행을 합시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배를 백길을 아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거기에 선장이지요. 또한 거기 연관된 사람들이지요. 하나님께 영감을 주신 거예요. 바울이 그들에게 우린 여기서 묵어야 됩니다. 앞으로 더 나아가면 위험합니다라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바울의 그 이송을 하는 그 책임자가 있는데 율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바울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바울을 위하는 사람이었어요. 바울이 얘기한 그 모든 얘기를 잘 듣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바울을 갖다가 결박을 해야 되는데 결박하지 않고 그 배에서 자유롭게 활동하도록 그런 권한을 줬어요. 왜 그랬을까요? 바울에서 풍겨 나오는 그런 위험과 또 그 외관에서 나오는 그 인상이 저 사람은 거짓말하지 아니하고 또한 도망가지 않을 것을 알았기에 이 율리오라는 사람은 바울을 그렇게 잘 대해줬습니다. 근데 결정적인 순간인 거예요. 책임자니까 바울 그 말을 잘 들었으니까 바울이 얘기할 때 그 말을 듣고 거기서 멈춰야 될 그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묵살합니다. 선장의 말을 듣습니다. 또한 그 배를 움직이는 사람들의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무리한 항해를 다시 해나갑니다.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바람이 붑니다. 그리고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막 바람이 막 뒤집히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급해가지고 거기에서 물건들을 바다로 막 던집니다. 거기서 막 어떤 얘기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죄수를 잃어버리게 되면, 죄수가 도망가게 되면 우리에게 책임을 들어오니 우리 죄수를 다 죽입시다. 응? 다 죽여야지만 우리가 책임을 면합니다. 그때 율리오라는 사람이 그걸 막았어요. 그러지 말자. 이 사람은 재판을 받아야 될 사람이다. 로마에 가서 재판을 받아야 될 사람이다라고 설득을 합니다. 그리고 가까스로 힘들게 어렵게 멜리데라는 섬에 무사히 상륙을 해요. 그러니까 목적지에 도착한 것이 아니에요. 도중에 또 섬을 만나요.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바울의 말을 듣는 거예요. 더 나가면 안 되겠거든요. 더 나가면 이 배가 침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거기서 겨울을 나기로 작정을 합니다. 근데 그 섬은 무인도가 아니라 사람이 사는 곳이었어요. 우리 옛날에 얘기하면 뭐 토인들이나 뭐 식인종들이나 뭐 그게 뭐 본토백인 이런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들은 옷이 흠뻑 젖고 비가 오고 겨울이다 보니까 이제 추위에 떨립니다. 그 사람들이 호의적으로 모닥불을 피워줘요. 한 200 몇 명이니까 군데군데 막 50명씩 또 50명 짝지어서 아니 100명씩 둘러 앉아가지고 그 불이 어떻게 모닥불이 컸겠죠. 예? 그 모닥불이 뭐 작은 우리가 생각하는 몇 살이 모여서 피우는 그런 모닥불이 아니고 50명, 100명씩 앉아서 불을 쬐 만한 그 모닥불이니까 나무가 필요하겠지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나가서 수많은 나무를 갖다가 거기다 얹습니다. 바울도 죄수의 몸이기 때문에 성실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주위에는 그런 나무잎을 모아다가 불에다가 넣습니다. 그때 뜨거움을 이기지 못하고 뱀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독사라고 해요, 독사가. 그래서 손가락을 물어요. 독사. 어떤 사람들은 꼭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꼭 이걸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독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응? 무슨 섬에 독사가 있냐고. 그럼 거기에 토인들이, 토백이들이, 거기 원주민들이 그 뱀을 모르겠냐는 거예요. 시골 사람들은 독사를 압니다. 살무사 어떻게 생겼고 그 독 있는 뱀과 독이 없는 뱀을 구별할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은 평생 그 살아온 사람들이에요. 물려본 사람도 있고 죽은 사람도 있고 수많은 겉과 딱 보면 그들은 어떤 뱀인가를 압니다.
그 사람들이 딱 보니까 손에 뱀이 매달려 있는 거예요. 그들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오늘 말씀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제 쓰러지길 바라는 거예요. 바울이 뱀에 물렸으니 저가 죄인의 몸으로 왔으니 하나님의 공의가 있다고 한다면 그 공의 때문에 바울이 죽는구나라고 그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납니다. 뱀에 물리면 청색증이 일어납니다. 구토가 생깁니다. 배가 아프고 신장이 괴사됩니다. 신경이 죽습니다. 몸이 온몸에 붓습니다. 그래서 끝내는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근데 물렸던 손이 붓지가 않는 거예요. 얼굴이 멀쩡한 거예요. 바울도 뱀을 털어버렸는데 우리한테는 뱀이 물었다고 하면 막 놀래가지고 뭐 난리칠 거 아닙니까? 근데 태연하게 이렇게 보면 뱀 물니까 그냥 불에 집어던져버린 거예요. 이때만 해도 지금이야 의술이 발달하고 근데 문제가 생기면 그때는 대처했겠지만 뱀에 물리게 되면 10중 8구 죽는 거예요. 이 토인들이 보니까는 아, 저 사람이 죄인 짓고 왔는데 이제 죽겠구나 바라보는데 그가 멀쩡한 거예요. 그들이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안진병 일으켰을 때 그런 헤모와 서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도 똑같은 그런 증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신이라는 거예요. 바울이 신이다. 뱀에 물렸는데 독사에게 물렸는데도 죽지 않았으니 이 사람은 신이다라고 그들은 그를 높입니다. 우리 말씀의 제목처럼 오늘 복음과 이적이 하나님은 이 토인들에게, 이 원주민들에게, 그들 하나님 말씀 들어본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아무리 말씀을 전하더라도 그들은 속이의 경일기처럼 말씀을 듣질 않아요. 잘 먹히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거기 통해서 뭐가 일어난다고요? 기적과 표적을 꼭 일으켜 주셔요. 사도행전도 마찬가지였어요. 많은 사람이 모였을 때 그때 성령이 바람이 불면서 안진병이 일어나고 문둥병이 치료받고 역사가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이 호기심을 갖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더라고 그들은 인정합니다. 그때 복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항상 초행길에 여러분들 어려움 닥쳤을 때, 문제가 일어났을 때 하나님 기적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냥 섬에 가서 복음을 증거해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라고 설교를 한다 한들 그들이 믿어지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어떤 특별한 그 이적과 기적이 필요했던 거예요. 하나님 그런 기적을 통해서 그들을 환기시킵니다. 저 사람이 대체 누구냐는 거예요. 뱀에 물려도 죽지 않고 뱀에 물려도 아무런 표정도 없고 그냥 털어버리고, 그럼 그들이 환심을 가질 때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들이 신이라고 여기고 존경심을 갖고 저 사람 특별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믿을 때 복음을 증거하니까 그들은 그 말씀을 믿게 되어지게 되고 마음에 받아들이게 되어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 예전에 선교사님들 그런 간증들 많이 하잖아요. 옛날에 뭐 식인종도 있었다고 하잖아요. 막 아프리카 가면 식인종들이 사람들 잡아먹는다고. 이 수족이 팔을 잃은 그 선교사님이 여기다가 그 왜 인조를 갖다가 이걸 끼고 이렇게 다니셨는데 식인종이 앞에서 들어오더라고요. 잡혀먹은 사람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 팔을 빼가지고 집어 던졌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식인종들이 해가지고 팔을 들고 막 뜯어보니까 고무 아니 고무. 예? 그러니까 이 사람 이거 먹을 사람이 아니, 먹을 게 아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라볼 때 저 사람은 대체 뭐냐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뭐 잡아먹을 수가 있는데 이건 고무처럼 사람이 생겨가지고 아무 뜯어도 뜯어도 삶아도 삶아도 이게 문제가 있으니까 그들이 그 사람을 다시 보게 되고 그들이 복음에 들어갔다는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또 사람을 죽이려고 오는데 이 선교사님 앞에 기도하는데 그들이 기도가 그 사자가 우는 목소리처럼 그렇게 그들에게 무섭게 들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하셔가지고 그런 기적을 베푸셔가지고 위기를 모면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 그런 간증 많이 들었잖아요. 하나님 처음 복음에 들어갈 때는 그런 이적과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바울도 똑같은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 기적을 베풀어 주신 거예요. 거기에 제일 높은 사람이 바울을 초빙을 하는 거예요. 자기 집에서 사흘 동안을 먹힙니다. 좋은 걸 대접합니다. 보니까 그 아내가 병이 들은 거예요. 말라리아, 이질, 열병. 하나만 들은 것이 아니라 말라리아하고 이질이 걸린 거예요. 우리 탤런트들 다른데 외국에 가가지고 어느 사람은 라오스에 가가지고 김성환인가 그 사람이 45세로 죽었잖아요. 말라리아 걸려가지고. 해외 어떤 촬영하러 가가지고 모기에 물려가지고 열병에 걸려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죽습니다.
그 사람이 걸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기도하니까 그 기도를 통해서 그 사람이 살게 되는 거예요. 제일 높은 사람의 아내가 살았으니 거기 주위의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기적을 체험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다 안수를 받고 치료를 받습니다. 그때 복음을 증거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는 부활하셨다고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합니다. 하나님은 꼭 여러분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이 기적을 통해서 표적을 통해서 그런 역사를 일으켜 나가는 거예요. 표적을 보여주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 바울이 뱀에 물려 죽었더라면, 뱀에 물려서 저혈압으로 떨어져서 쇼크가 일어나서 거기서 병을 앓았다고 한다면 그런 역사가 있겠냔 말이에요. 왜 하필 로마로 가는데 풍랑을 만나가지고 그레데 섬에 또한 강풍을 만나게 하고 멜라데 섬에 장착을 해서 그들을 만나게 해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고 기적을 베풀어서 그들을 구원하게 했냐는 거예요. 우리가 가는 모든 길은 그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그걸 믿어야 돼요.
아멘.
요셉도 엄청난 고난을 받았잖아요. 형제에 팔려서 값을 주고 팔려가지고 모함을 받고 감옥에 들어가고 나중에 뭐라고 하면 하나님의 미리 나를 여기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 고백하잖아요. 형을 원망도 합니다. 그 상황 속에서는 왜 형들이 나를 팔아서 이런 고난을 겪게 만들고 매를 맞게 만들고 감옥에 갇히겠냐고 원망을 할 만하잖아요. 근데 지나고 보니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세우신 것은 그 나라를 구원하기 위해서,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 미리 보내셨다라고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바울은 모든 것이 은혜였던 거예요. 뱀에 물렸어도 아무 상함이 없고, 풍랑을 만났어도 아무런 그러한 어려움이 없고, 내려서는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고 그들 통해 가지고 대접을 받게 만들고 그들이 다시 항해할 때는 그들이 모든 물건들을 다 채워서 배에 채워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선의를 베풀고, 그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적 가운데, 이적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어려움 만날 때마다 이러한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이 토인들을 쳐다봤을 거예요. 물렸을 때, 이제 조금 있으면 30분 되면은 이제 점점 물린 데부터 점점 붓겠지? 1시간 되면 온몸이 붓겠지? 얼굴이 청색으로 바뀌고 구토가 일어나고 배가 움켜쥐고 절당으로 떨어져서 신경이 다 마비돼가지고 죽겠지라고 했는데 점점 시간이 가면서 그들의 생각은 바뀌는 거예요. 저 사람이 대체 뭐지? 이건 뭐지? 우리가 알던 그 상황이 아닌데 오직 그들이 바울더러 신이다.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 그때 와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말을 하더라도 그 말에 능력이 있잖아요. 어떤 말을 하더라도 그 말이 그들에게 어떻게 보면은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을 만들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때마다 앉은뱅이를 일으킵니다. 눈먼 자를 눈을 뜨게 합니다. 예수님도 오셔가지고 그런 기적들을 행하셨어요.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고 앉은뱅이 일으키고 눈먼 자를 눈을 뜨게 만들고 중병자를 고치니까 그 말을 그들은 그대로 액면 그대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을 합니다. 바울이 그러한 역사를 일으켰을 때 그들이 신이라. 신이라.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들을 해모요, 쓰시요, 제우스요 할 때 옷을 찢으면서 여러분들이요, 나는 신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자요, 난 결코 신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꾼이다, 사람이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 영광을 자기가 차지하지 않지 않습니까? 뱀에 물렸으면 우리 같으면 놀래고 자빠져서 뒤로 넘어서 어떻게 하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근데 그는 태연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적을 믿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일부러 물린 것이 아니지만 그는 태연했어요. 담담했어요. 그런 문제가 있어도 결코 놀라지 않았어요. 그는 복음의 열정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가는 곳마다 복음을 증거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어요. 오늘날도 우리들은 마가복음 5장 5절에 보게 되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킨다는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믿음의 기도. 바울에게만 일어났던 거 아닙니다. 그에게 복음이 들어가려고 하면 여러분 믿음의 기도를 하게 되면 이러한 기적도 우리 또한 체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낯선 환경을 만나던, 야 여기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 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겠느냐? 하나님 알지 못하는데, 근데 그때도 하나님 그럴 때 더 기적과 이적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모여가지고 저들이 씨도 안 맥힐 그런 장소에 850대 1로 엘리야가 싸웠던 것처럼 850대 1로 싸웠을 때 어떻습니까? 850, 만약에 엘리야가 졌으면 엘리야 죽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잖아요. 그때 하나님 기적을 통해 가지고 그 고랑을 다 불로 말려버립니다. 제물을 다 태워버립니다. 물을 부었다면 물이 질퍽질퍽한데 불이 붙는다고요? 하나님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가 위기를 만났을 때는 꼭 하나님께서는 기적과 이적을 베풀어 주셔요.
아멘.
그래서 고난을 만날 때 복이라고 하잖아요. 그때 기도하면 응답이 옵니다.
아멘.
그때 기도하면 이 바울처럼 이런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딱 한 가지 목적인 거예요. 복음을 증거할 때. 그들이 복음에 들어가야 될 때 하나님은 그때 이런 기적을 베풀어 주셔요.
아멘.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킨다. 믿음의 기도는 병자를 치료한다. 믿음으로 드려지면 네가 믿느냐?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오늘 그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다 앉아있지만 얼만큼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 믿음의 간절함을 통해서 간절히 구하면, 찾고 찾으면 너희 나를 만날 것이다. 입을 넓게 열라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만나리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수없이 말씀하셨잖아요. 구하면 구하는 대로, 찾으면 찾아질 것이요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는 복음이 열정으로 나간 거예요. 뱀도 두려웠지 않았고 문제를 만났을 때도 그 문제를 개의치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거기에 가장 높은 사람을 붙여가지고 대접받게를 만들고 그 부인을 고치게 만들고 그 고침으로 인해 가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와서 안수를 받게 만들고, 그러니까 안수를 받으니까 또 뭐예요? 사람들이 다 모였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분이시다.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다. 여러분들 질병도 아시는 분이시다. 바울은 겨울 나기까지 석 달 동안 멜기데 섬에서 질병과 치유와 더불어 복음을 증거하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환대를 받으면서, 물론 재판을 받으러 가는 그런 과정이지만 환대를 받으면서 그는 로마로 향하게 됩니다. 아마 그들 마음이 어땠을까요? 3개월 동안 있으면서 정이 들었을 거예요. 우는 사람도 아마 있었을 거예요. 바울의 그 성품을 봤을 때 그들 보면서 안타까워하면서 눈물을 흘렸을 거예요. 거기 복음이 들어가서 그들 예수 믿고 아마 그 섬이 천국으로 이루어졌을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때를 얻든지 또는 못 얻든지 가장 적절한 방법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도록 우리 힘쓰면 오늘 말씀에 나온 이적 같은 일들을 우리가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